하루를 여는 기도. 빗속에서 하루를 살아가는 이들의 삶을 붙들어 주소서. 하나님, 겨울비가 여름비처럼 많이 내립니다. 빗속에서도 우리는 일상을 살아갑니다. 운전하며 출근하고 버스와 지하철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산을 들고 내 삶의 터전을 향해 걸어갑니다. 하나님, 이 빗속에서 하루를 살아가는 이들의 삶을 붙들어 주소서. 내리는 비가 안전사고로 이어지지 않게 하소서. 운전하며 이동하고 운전하며 일하는 분들, 비가 내리는 중에도 밖에서 일해야 하는 분들, 그 모든 분들의 삶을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비를 뚫고 삶을 시작하는 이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소서. 우산을 쓰고 걸어야 하는 불편함과 신발과 옷이 젖은 채 이동하는 축축함, 습도가 높아 꿉꿉한 하루, 이 모든 상황 속에 마음을 잘 지키게 하소서. 나에게는 불편한 이 비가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비라는 것을 생각하며 내리는 비로 인해 마음마저 젖지 않게 하소서. 내리는 비 때문에 수입을 걱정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하루라도 더 일을 해야 하는데 비 때문에 일하지 못하는 분들, 내리는 비로 인해 줄어들 손님으로 근심하는 분들, 그 모든 걱정 위에 하나님의 위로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채워주심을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비가 오면 덜컥 걱정부터 됩니다. 삶을 시작하는 이들, 하루를 살아가는 이들, 내리는 비가 그들의 삶에 방해가 될까 걱정부터 합니다. 이 아침에는 걱정하는 마음 대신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담아 기도 먼저 합니다. 빗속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이들의 삶과 마음을 지켜주소서. 내리는 비를 통해서도 감사할 일을 생각하며 분주한 삶 속에서 잠시 쉴 수 있는 몸과 마음의 여유를 갖게 하소서. 빗속에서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의 삶을 붙들어 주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